어, 의존재원 확보 관련해서 저는 요번에 그 목요일 날이었습니다. 목요일 날 한 여섯 시 십 분 됐는데 유역청의 모 과장님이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. 어, 이유는 뭐냐면 어, 한강 수계 사업의 지역 주민 그 지원 사업이 있는데 요번에 그 경제과에서 또 환경과에서 같이 이렇게 고민을 고생을 하셔가지고 그 상하면에 도시가스 들어갈 수 있는 명분을 만드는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줬습니다. 그러니까 한강 수계 지역 주민 사업 예산 중에서 그 요번에 그 경제과의 그, 그 팀장님하고 박호진 주무관이 유역청에 가서 잘 브리핑을 해가지고 올해 십이억 예산을 그 확보했고요. 내년에 아마 십이억 이상의 예산을 확보한다 그러면 최소한 이십사억 정도가 어, 상하면 도시가스 들어가는데 수계 지원 사업으로다가 할당이 된다 그러면 그 재정상의 문제 때문에 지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하면의 도시가스가 획기적으로 좀 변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말씀드렸고, 또 더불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, 안전재난과의 그, 그 팀장님하고 그 누굽니까 정창용 주무관이 그 안전방재청인가 방재청에다가 그 응모 사업을 해가지고 요번에도 그 지역에 상수, 상습으로 침, 침수되는 지역에 그 예산을 좀 따온 게 있습니다. 또 하나는 그 환경순환센터의 그 장인규 주무관이 환경부 본청이죠. 세종시에 가서 그 옛날에 그 환경부에 근무했던 자기 동기들이나 인맥을 동원해서 나름대로 가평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예산을 따온 사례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이것을 보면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고생하는 사람들에 대한 아, 인센티브는 틀림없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, 또 하나는 십삼 쪽을 같은 맥락에서 말씀을 드리면은요. 어, 실장님도 아시겠지만 그 가평의 화두가 됐던 쓰레기 그 민간 위탁 관련해서 선정 관련해서 많은 민, 민원이 있었는데 그 민원이 아마 그 종결 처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수사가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진짜 열심히 가평 군민을 대변하고 행정을 올곧게 갔던 담당 팀장이 변호사를 사는데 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 저는 이런 것에 대해서 집행부에서 좀 고민해 주시고, 또 늘 말씀드리지만은 선의의 행정을 하다가 피해를 본 사람들에 대해서 변호사 수임료를 지원해 주는 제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사장, 저 실장님께서 한번 그 의존재원 관련해서 직원들에 대한 인센티브, 또 진짜 올곧게 행정을 하고 진짜 가평 군민들의 여러 가지 행정을 해서 선의 행정을 해서 옳지 못한 옳지 못한 선배들의 선배 공무원에 대한 횡포에 대해서 그 피해를 본 피해를 본 그 담당 팀장님에 대한 변호사 수임에 대해서는 실장님이 군수님한테 보고를 하셔가지고요. 금주 중으로 금주 중으로 사후 조치 계획을 좀 제출해 주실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건 뭐 가평군청의 자존심의 문제고, 가평군청이 올곧게 가기 위해서는 일하는 사람에 대해서 보호해주고 대변해주지 않으면 누가 열심히 일하겠습니까? 시대에 따라서 그 힘의 논리에 따라서 움직인다 그러면 가평군청은 그 또 다른 민원이 발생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 담당자한테 이제 항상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렸고, 또 거기에 대해서 재산상의 피해, 정신상의 피해를 본 거에 대해서는 틀림없이 거기에 대한 상응하는 조치를 취해 주셔야지 가평군청의 공무원들이 올곧게 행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한 입장을 주시죠, 시장님.